오늘은 어떤 인터뷰를 할 것인가?
저희 오늘 뭐 해요?
오늘 뭐해요?
항상 누군가를 카메라에 담아주는 역할을 많이 했었잖아요. 하지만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오늘만큼은 주인공이 되어서 직접 카메라에 담겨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
어...
저는 지금보다 더 성장이 돼 있고 동기들한테 같이 알려줄 수 있을 정도로 성장이 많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.
어, 제 꿈은 두 가지인데 편집자하고 웹툰 작가예요. 어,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제가 스토리 짜는 거하고 약간 연출 쪽에도 관심이 있고 제가 만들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
조금 남들에게 이것저것 잘 알려줄 수 있고 이거 하나쯤 믿고 맡겨도 되겠다 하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 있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.
하나 둘 셋. 눈 떠. 하나 둘 셋.
어, 저는 동아리원과 함께 은하수 배경을 해서 유성우 떨어지는 그 사진을 같이 동아리원하고 찍고 싶습니다.
제가 돈과 시간이 있다면 저는 바로 저기 어디, 저기 서울 어딘가에 있는 호텔에 잡고 호캉스를 일주일 동안 보낼 것 같습니다. 지금 너무 지쳐있고 나태해진 상태라서 이렇게 진짜 일주일간 아무 생각 없이 호카, 호텔에서 여유를 부리면서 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
저는 저 자신을 가장 사랑하지 못하고 함부로 대했던 게 가장 후회가 됐던 것 같아요.
어, 채도가 센 색깔들을 좋아하는데 딱히 막 좋아하는 색깔이라기보다는 되게 무지개색, 화, 화려한 형형색상의 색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아마 이번 프로필 촬영 같은 경우에도 좀 형형색상의 색상을 이용한 그런 프로필 컨셉을 좀 잡아보고 싶습니다.
그렇다면 나는 누구일까요?
저는 이선민입니다.
저는 한강희입니다.
저는 컬러이자 이 학교 목포중앙고등학교 학생인 윤영수라고 합니다.
저는 COLOR 동아리 부장 정하영입니다.
저는 사진과 영상을 아직은 마냥 좋아할 나이인 낭랑 십팔 세 김아린입니다.
저는 배예진이라고 합니다.
그래도 간단히 하여서 저는 그냥 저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 우리가